지금 두 함수 fx가 정확하네요. fx는 위로 볼록이고요. gx는 또 마찬가지로 얘가 증가함수가 될 수도 있고 감소함수가 될 수도 있는 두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일과 2 사이에서 볼 거예요. 마일과 2 사이에서 볼 거고 이게 두 가지가 있네. G 먼저 하고 F 한 애가 있고 그리고 F 먼저 하고 G 한 애가 있는데 최대값이 같아진다는 거야. 오 하는 A를 전부 다 한번 더 해보세요 라고 했어요. 만만치 않네요. 그렇다면은 먼저 첫 번째 거부터 해보도록 하면요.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만 관찰할 건데 거기에서 G 먼저 하잖아? G 먼저 하면은 이 G가 A에 따라 달라지겠죠? 그래서 첫 번째 걸 하고 있는데 그러면 GX의 범위를 구하기 위해서 A가 0과 1 사이일 때 있고요. 그리고 A가 1보다 클 때 있습니다. 얘 감소해요. GX가요. GX가 감소한다. 그리고 얘는 증가해요. GX가 증가한다. 근데 마일부터 2까지 끊을 거잖아? 그럼 마일 집어넣은 거, 2 집어넣은 거. 얘가 최대, 얘가 최소가 돼요. 그리고 얘는 마일 집어넣은 거, 2 집어넣은 거 있으면 반대가 되죠. 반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반대가 되는 상황에서 그걸 다시 또 F에 넣을 거거든요. F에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뭐죠, 이게? 얘가 A의 X승이었으니까 GX는 제일 큰 게 마이너스 1 집어넣은 A분의 1인가요? 그리고 2를 집어넣은 거 A 제곱이 되죠. 이렇게 GX 범위가 되는데 거기에서 얘는 꼭지점을 구해보면은 fx는 마이너스로 묶어주면서 x-1의 제곱이 되고 옆에는 얼마일까요? 2인가요? 네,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fx를 만약에 보면은 위로 볼록인데 여기가 1이거든요. 1,2를 갖고 있는 녀석인 거죠. 자, 이렇게. 근데 얘를 가만히 봐보세요. gx의 범위가 지금 a제곱하고 a분의 1이거든요. 그럼 이제 요거에서는 gx를 large x라고 하면은 large x가 범위가 이렇다는 거예요. 근데 a는 되게 쪼물리기예요. 2분의 1 같은 거. 2분의 1 제곱하면 얼마예요? 4분의 1. 얘는 뭐죠?
2. 그럼 이 안에 1이 있나요? 없나요? 있을 수밖에 없죠. 자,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되게 어려운 문제예요. A가 0과 1 사이잖아요. 그럼 A가 0과 1 사이면은 예를 들어 2분의 1 같은 거 좋습니다. 2분의 1 같은 거 주면 제곱하면요. 4분의 1. 얘가 제일 높은데 제일 낮은 게 4분의 1이고요. 그 다음에 제일 높은 건 얼마다? 2다. 그럼 4분의 1과 2 사이에 1이 있죠. 이 꼭지점, 이 생선 대가리를 포함하느냐 안 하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포함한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가 마침 최대값을 원하잖아요. 최대값이 같아진다. 그럼 5에 이 값인 거야. 1을 집어넣은 값 얼마니? 무조건 2가 되는 거죠. 2. 첫 번째 거에서 구했습니다. 최대값은 2다. 뽕 이렇게. 일단 구했고요. 두 번째 거로 이제 가시는, 근데 아 참, 내가 이거일 때만 했잖아. 이거일 때 안 해봤잖아. 이거일 때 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A가 1보다 크다면 이라고 했어요. 그렇다면은 얘는 1보다 크다면은 얘가 지금 AX 승이니까 제일 작은 건 마이너스 1 넣었을 때예요. 얼마죠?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은 A분의 1인가요? 이게 제일 작고요. 2를 집어넣는 게 제일 커요. 그러니까 지금 GX의 범위를 구하고 있는 거지. GX는 A의 제곱입니다. 얘가 X라고 치면요. 이것도 마치 생각해보면 1보다 크죠? 그럼 예를 들어 2를 떠올려 보세요. 2를 떠올리면은 2를 집어넣어봐. 2분의 1이고 제곱해봐. 자, 그러면 그 사이에 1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면 하여튼간 그때도 1을 집어넣는 값이 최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지금 요건데 F, G의 X인데 여기 X는 지금 아직은 small x가 되는 것이고요. 얘를 우리가 F, X라고 했을 때 이 X가 A가 0과 1 사이든지 감소하든지 아니면 A가 1보다 크든지 증가하든지 하여튼간 그 GX라는 범위 안에는 1이 반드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그 1을 집어넣은 값이 최대값이 되는 거예요. 이게 1번의 최대값인 거예요. A가 밑이 0과 1 사이든 아니면 1보다 크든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가 얘를 해줘야 되거든요. 자, 두 번째 최대값이요. 이제 서로 반대로 입는 거죠. 반대로. 아까는 G 먼저 입었었고 이번에는 F 입고 G 입는 겁니다. 마이너스 1부터 2까지예요. 거기에서 F를 먼저 입잖아? 그럼 약간 편하게 느껴지네요. fx는 이거니까요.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2니까 fx는 이렇게 생겼다고 아까 했고 얘가 1이고, 근데 마 1부터 2까지 끊어봐. 누가 더 멀죠?
마이.
마 1이 더 멀어요. 그리고 2는 좀 가깝습니다. 따라서 그때 그래프는 얘네가 쭉 올라가다가 다시 쭉 꺾어주는 거죠. 그러면 이때 최대값 1을 집어넣으면 돼요. 얼마죠? 2가 되고요. 최소값 마 1 집어넣으면 돼요.
마2. 그럼 fx의 범위가 지까지 게 마일부터 2까지 왔다리 갔다리 하면은 제일 작은 건 마이고요. 제일 큰 건 2란 얘기죠. 여기까지 되죠? 네. 자, 그런데 이제 이 fx인데 그 fx가 정의역인데 이 fx를 아까랑 구분하기 위해서 얘를 x라고 잡지 말고 뭐 y라고 한번 잡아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y라고 잡아주면은 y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움직일 때 우리가 궁금한 거는 gy거든요. gy. 이거의 최대값이 궁금해요. 그러면 그 최대값하고 얘하고 같다라고 놓고서 a 값을 구하려고 하고 그 a를 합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gfx라는 거 알았기 때문에 gfx는 요걸 내가 y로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y이기 때문에 gy의 최대값 최소값인데요. y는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g는 두 가지가 있어요. gx가 원래 ax거든요. 그래서 gx는 원래 ax이기 때문에 지금 내가 gy로 잡아줬으니까 gy는 a의 y가 되는 거죠. 근데 a가 만약에 0과 1 사이일 수가 있고 아니면은 a가 1보다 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gy 자체가 얘는 감소한다는 얘기고 얘는 증가한다는 얘기인데 감소할 때 y가요. 대문자죠. 여기서 y란 fx입니다. y가 이렇게 있는데 얘도 항상 1을 지나게 돼요. 근데 이 y 범위가 y부터 2까지입니다. y부터 2까지 이렇게 끊어줘요. 그럼 누가 최대값이죠? 마이너스 2 집어넣은 거예요. 지금 이 gy가 a의 y거든요. 그럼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 보세요. a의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근데 a가 만약에 0과 1 사이일 때 최대값이 아까 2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앞에서 보면은 두 가지가 있었죠. a가 0과 1 사이일 때 이때도 최대값이 1이었고요. 이때도 최대값이 1이었어요. 그 이유는 둘 다 뭐랄까 1을 다 품고 있었기 때문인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내가 a를 0과 1 사이일 때라고 놓고 문제를 풀어서 이렇게 풀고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죠. 네, 그랬더니 뭐가 나왔어요? 마이너스, 아니 이게 아니라 하여튼간 우리가 최대값이 2가 나왔잖아요. a가 0과 1 사이든 1보다 클 때든 2가 나왔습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a가 0과 1 사이일 때는 마이너스 2를 집어넣는 게 최대값이 돼요. 요게 얼마랑 같으면 되죠? 2랑 같으면 되죠. 0과 1 사이일 때도 2였으니까. 그러면은 a의 제곱은 2분의 1인가요? 그럼 a는 일단 루트를 씌워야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지만 0 이상 0보다 큽니다. 그러니까 2분의 루트 2분의 1이 되는 거죠. 요거 괜찮을까요? 사이즈 0과 1 사이 맞아요?
선택. A가 0과 1 사이일 때 되는 놈 하나 골랐다 라는 것이고요. 자, 이제 0보다 1보다 클 때를 보도록 할게요. 1보다 클 때도 아까 전에는 뭐였었죠? 최대값이? 2였잖아요. 얘가 똑같이 2였잖아요. 자, 얘를 이제 y축 잡아주시고 이게 이제 gy가 되는데 gy는 이제 요거 ay가 되는 것이고 지금 a가 1보다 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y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2부터 2 사이였거든요. 왜냐면 내가 fx를 y로 잡은 거니까요. 그래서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끊어줘요. 누구 넣었을 때 최대값이죠? 2 넣었을 때 최대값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또 2를 집어넣어 보세요. 2를 넣으면은 a의 제곱이 얼마다? 최대값인데 a의 제곱이 최대값이에요. 근데 아까 여기서도 1보다 큰 상황에서도 최대값이 2였어요. 그러니까 얘가 2랑 똑같은 거죠. 그러면 얘는 얼마인가요? 네, 1보다 커야 되니까 양수 루트 2만 골라주시면 되는 거죠. 1보다 클 때도 한 놈을 고른 거죠. 루트 2. 그럼 얘네들 합하라 됐거든요. 얘 2분의 1 루트 2, 얘는 2분의 2 루트 2. 두 개 더하면은 2분의 3 루트 2가 되겠습니다. 그럼 몇 번이죠? 1번입니다.